직원 복지 향상에 총무팀 제자리에서 힘쓰고 싶습니다. 네.
어, 제가 입사하기 전에 원래 대구에서 일을 했었는데 양산부산대 좋은 병원이지 않습니까? 또 대구에서는 혼자서 자취하면서 일했었는데 또 그 비용을 아껴서 차를 샀습니다.
하나의 엄마에서 치료사 선생님이라는 이 말이 이제 요즘에서야 조금 익숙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 아침마다 이제 엄마랑 헤어지기 싫어가지고 이제 좀 많이 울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, 그래도 좀 씩씩하게 이겨내려는 딸아이의 모습을 보면서 저도 좀 마음을 단단히 먹어보고 오거든요.
지금까지 이 년 동안은 사실 이제 바뀐 업무에 대해서 적응한다고 많이 이제 애를 썼던 것 같고, 앞으로 이 년에 대해서는 변화된 것에 이제 조금 더 제가 스킬을 늘리고 또 안정되게 능력을 키우려고 <laughs> 네, 노력 중입니다. <laughs>
제가 이제 슬하에 아들이 하나, 한 명 있는데 제가 일 년차 때 만 한 살이고 제가 이 년차 때 만 두 살이에요. 그래서 뭔가 제 아들과 제가 같이 성장하는 느낌이 들어요. 반대로 제가 아들한테 뭘 가르치면 처음엔 잘 못 따라오더라고요. 근데 그게 어, 저의 <laughs> 모습을 보는 것 같은 거예요.
병원이 안정화될 때까지 직원들이 흘린 땀방울은 지금 제가 이 년 정도 남았는데 뭐 결실이 맺기 시작되는 시점인 것 같고 많은 추억이 또 감회가 새롭네요.
사실은 이제 국제진료센터에서 저희 간호사들뿐만 아니라 뭐 통역사들, 그다음에 원무 직원들까지 동원되어 가지고 이 년째 지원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. 조금 상황이 많이 좋아져서 하루빨리 저희 본연의 업무인 외국인 환자 진료 보는 부서로 조금 돌아갔으면 좋겠어요.
보안팀은 주 통제 업무이기 때문에 코로나가 끝나도 똑같은 업무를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일단 병원의 뭐 한 구석구석이라도 뭐 보안을 지키면서 항상 열심히 하도록 저희가 병원에 지킴해야 되는 보안이 되겠습니다.
근데 지금 코로나가 지금 백신도 맞고 하니까 어, 점점 좋아질 거라 믿고, 저는 어제 백신 이 차 접종까지 마쳤거든요. 그래서 곧 마스크가 벗을 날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성형외과 전공 이 년차 김승현입니다.
복직 이 년차 양산부산대학교병원 건강증진센터 김혜경 간호사입니다.
입사 이 년차 양산부산대학교병원 영상의학과 방사선사 정우란입니다.
퇴직 이 년을 남겨둔 영상의학과 박진영입니다.
여러분들과 인연을 함께할 양산부산대학교 병원장 김건일입니다. 연간 우리 직원들 모두가 행복할 수 있도록 저도 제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함께 꼽아요. 여전히 빛나는 당신을 위해.